당뇨병은 고혈압, 비만과 함께 나타나는 대표적인 성인성 질환으로 성인의 약 십 퍼센트가 앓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당뇨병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십 년간 이십에서 삼십 대 젊은 당뇨병 환자가 늘고 있으며 삼십 대 이상 성인의 경우 네 명 중 한 명이 당뇨인 사실을 모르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이러한 숨은 당뇨는 식후 한 시간의 혈당 수치가 백팔십 이상으로 당뇨의 바로 전 단계를 뜻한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위험한 당뇨를 위해서는 평소 꾸준한 혈당 관리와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음식 섭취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치솟는 혈당을 잡는 채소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혈당을 잡는 기적의 채소는 바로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채소의 왕이라고도 불리며 혈당 관리에 도움을 주는 글루타치온 성분이 풍부해서 혈관 염증을 없애고 혈당을 관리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영국 영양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아스파라거스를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제이형 당뇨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아스파라거스에 함유된 글루타치온 성분이 양파와 마늘에 비해 무려 스물다섯 배나 높은 함량 덕분에 혈당을 관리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아스파라거스는 이집트 문명에서도 식용이 확인될 정도로 오랜 역시를 가지고 있는 채소입니다. 또한 인슐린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 크롬 성분과 혈당 관리의 삼총사라 불리는 사포닌과 루틴 그리고 비타민 K 역시 풍부해서 숨은 당뇨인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채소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아스파라거스를 어떻게 섭취해야 제대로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볶아서 강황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먼저 아스파라거스를 끓는 물에 이 분간 데친 후 각종 야채와 함께 살짝 볶은 다음 강황 가루를 첨가해 섭취하시면 됩니다. 아스파라거스와 강황이 함께 어우러지면 맛은 물론이고 영양까지 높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스파라거스의 글루타치온 성분과 강황 속에 풍부하게 함유된 커큐민 성분은 혈당 조절에 있어 정말 좋은 궁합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소고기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혈당 조절에 꼭 필요한 것은 바로 단백질 보충인데요. 단백질을 보충하기 위해서는 지방이 적은 소고기와 함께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특히 소고기에 함유된 알파리포산 성분이 글루타치온의 흡수율을 상승시켜 혈당을 조절하고 체내 흡수율을 높여준다고 하는데요. 건강한 성인 기준 하루 이백 그램 이내로 섭취하는 게 좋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혈당을 잡는 기적의 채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저는 숨은 당뇨가 심각한 건강 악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에 앞으로 더 신경을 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여러분도 몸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해서 항상 건강한 삶을 보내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